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아멘. 요셉이 주인으로 모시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있는 감옥에 갇혀있던 어느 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꾼 꿈을 해석해 주었는데 이 일은 단순히 꿈 해석으로 끝나지 않았고 훗날에 요셉이 애굽 왕 앞에 나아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창세기 사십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선택하신 백성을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방법을 이 일을 통해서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원장이란 말은 고대 이집트의 고전 문헌 속에 등장하는 어휘 중에 하나로 환관을 지칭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요셉과 관원장들이 있던 갇힌 곳은 꼭 동여매다는 뜻으로 시편 기자가 표현한 것과 같이 쓰였는데 시편 백오 편 십팔 절에 그의 발은 착고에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라는 말과 같이 쇠창살에 갇히고 그의 발이 착고에 채였다라는 의미의 표현입니다. 요셉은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다른 죄수들의 수종을 들었습니다. 수종들게 하매라는 표현은 그들을 감시하라는 뜻이 아니라 종으로 그들을 섬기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요셉이 그들을 섬겼던 이유는 그들이 비록 죄수라고 할지라도 직책상 나라의 고위직에 있었으므로 후에 그들이 요셉을 그 감옥에서 나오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말씀은 요셉이 아무 죄도 없이 모함을 받아 감옥살이를 하던 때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던 어느 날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범죄하여 요셉이 갇혀 있는 감옥에 함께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들의 수종을 들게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어느 날 각기 다른 징조가 있는 꿈을 꾸고 그 꿈을 해석해 줄 사람이 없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친절한 요셉이 그들의 꿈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그 꿈을 해석해 주게 되었습니다. 이 꿈의 해석을 통하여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하여 섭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깨어 활동하는 동안에는 예언적 암시나 예시를 통해서 그리고 지금까지 배우고 알고 있는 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아울러 깨어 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혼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정하신 뜻을 위하여 꿈을 통해, 꿈을 통해 사람들에게 역사하십니다. 두 관원장의 꿈은 각기 다른 의미를 담은 것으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하나님께서 생명과 소망을 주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은 하나님께서 사망을 주신다는 의미를 담은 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이어지는 말씀 구 절로 십일 절의 표현과 같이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즉 그가 석방되어 전과 같이 왕께 잔을 드리는 자리로 돌아가게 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은 앞으로 그가 사망할 것을 예시하는 꿈이었습니다. 십육, 십칠 절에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는 말씀. 그가 결국 매달리게 될 것을 암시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에게 거의 동일한 시간에 한 사람에게는 생명의 약속을 또 한 사람에게는 사망이 예언된 내용을 꿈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두 사람의 징조가 있는 꿈을 그들은 꾸었고 그 꿈을 해석할 수 없어 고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하여 섭리하셨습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하여 꿈을 해석하도록 하셨습니다. 우선 요셉은 그들에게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 속에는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이 담겨 있으며 그 꿈의 해석 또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팔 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라는 요셉의 말은 글자 그대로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환관장들의 꿈 이야기를 들은 요셉은 그 자리에서 해석자이신 하나님을 그들에게 소개하였습니다. 요셉은 이에 앞서 자기를 유혹하는 여주인 앞에서도 하나님을 증거하였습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와 같이 요셉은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자기 자신을 의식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후에 애굽 왕 앞에서도 가장 먼저 한 말이 바로 하나님을 소개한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육 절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라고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꿈을 해석해 주실 것이라고 하나님을 앞세워 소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온 형들을 만났을 때에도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사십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꿈보다 해몽이 좋아야 한다라는 말을 들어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꿈에는 그 꿈에 맞는 해석이 있게 되는데 꿈의 해석은 그 꿈을 주신 분이 원하는 사람을 통하여 이루어질 때 바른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관원장이 진실한 해석자인 요셉을 만날 수 있었던 것 또한 요셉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두 사람의 꿈을 들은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길조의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반면에 떡 맡은 관원장에게는 흉조의 해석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요셉은 왜 떡 맡은 관원장에게 불길한 해석을 사실대로 말해야만 했을까요? 그것은 첫째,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한 해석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요셉은 자기 의지나 지혜대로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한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라고 발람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 꿈과 그 해석이 하나님께 있은 것 같이 그 꿈이 꿈을 꾼 사람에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꿈의 해석대로 자신의 행과 불행을 사전에 준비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꿈의 해석자는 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이와 같이 진실을 대변하는 것은 즐거운 일이 될 수도 있지만 가슴 아픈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그의 진실함 때문에 원치 않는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본문의 요셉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일찍이 요셉은 형들의 허물을 사실대로 아버지 야곱에게 고하였고 또한 자신이 꾼 꿈을 꿈에 본 그대로 이야기함으로 요셉은 그것으로 인해 형들의 손에 팔려 원치 않는 고통을 당하고 종의 신분으로 수모와 고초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와 같은 진실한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합니다. 그러나 그가 진실을 말함으로 자기 앞에 모든 일이 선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된다면 그는 이 세상에서 얻는 그 어떤 보물보다 더 값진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과 같이 두 종류의 꿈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술 맡은 관원장의 꿈 같은 꿈을 꾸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떡 맡은 관원장과 같은 꿈을 우리에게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떤 꿈이든 이러한 꿈과 같은 생애를 살아갑니다. 이 꿈과 같은 생애에서 우리가 요셉과 같은 진실한 꿈의 해석자를 만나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실패로 끝나지 않고 비록 우리 앞에 사망이 있다 할지라도 그의 삶은 복된 삶이 될 것이며 성공한 자의 삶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허물을 알고 회개하고 결단하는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행로에서 참된 동반자를 만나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먼저 하나님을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의 종임을 고백하였습니다. 이러한 요셉의 믿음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신자임을 숨기고자 하는 현대인들에게 큰 교훈이 됩니다. 아주 올바르게 살던 주시아라는 이름의 유대인 율법사가 있었습니다. 주시아는 이렇게 말하곤 하였습니다. 천국에서 주님은 나에게 왜 그대는 모세가 못되었는가 라고 묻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그대는 왜 진정한 주시아가 되지 못했는가 라고 물으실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윌리엄 로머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천사라면 하고 싶은 말을 말하지 말고 오히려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앞서 행하신다는 믿음의 고백과 진실한 말과 행동은 그 사람을 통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